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10장 5절에서 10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의 문제를 수면 위로 드러내었습니다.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썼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자기 의를 내세워봤자 하나님의 의에 비하면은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 우리는 마음속에 이미 탐욕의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짊어지고 가야 될 멍에입니다. 아무리 겉으로는 천사처럼 고상해 보여도 예수님의 눈에서 볼 때에는 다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라는 거울을 주셨습니다. 율법의 강력한 그 투시로 볼 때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천국 근처에도 갈 수가 없습니다. 율법의 목적은 우리의 분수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리의 죄짐을 짊어지실 어린 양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골고다 언덕을 가셔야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홀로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죄의 지뢰밭을 천국의 꽃길로 만드셨습니다. 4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 아래 오셔서 율법을 온전히 순종하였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이 형벌을 십자가에서 받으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다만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로 살 뿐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고 하는데 우리의 믿음 생활이 별로 신통치가 않습니다. 구원받았습니까? 혹시 오늘 밤에 죽는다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갈 확신이 있습니까? 물으면은 죽어봐야 알죠. 이렇게 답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이 말씀을 모세 오경을 근거로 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다. 이 말은 레위기서 18장 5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문제는 율법의 조건이 여간 까다로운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조건을 걸고 있습니다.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율법에 기록된 모든 말씀의 그 율법들을 항상 지키지 아니하면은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율법 해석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마음처럼 천사의 마음 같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율법적 행위로 말미암는 이 의라는 것을 모세 오경을 근거로 제시를 했다면은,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것은 그 출처가 어디냐라는 것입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이 논리를 만드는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 저는 구원을 받았습니까? 저는 죄 사함을 받았습니까? 그 증거물을 한번 대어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발, 그리고 창자국 난 그 옆구리를 내가 한번 만져보면은 믿겠습니다. 그 증거물을 보여주십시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어떤 부흥사님은 내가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이 어느 날 나타나서 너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말씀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자기가 이렇게 있는데 예수님이 그냥 나타나셔서 그 선혈이 낭자한 그 십자가에 그 피 흘리시는 모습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자신의 구원받은 증거물로 제시를 합니다. 또 이렇게 증거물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지옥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지옥에 내려가 계신 그리스도께 말을 하는 것이죠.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증거로서 부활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의롭다함을 얻었음을 믿겠습니다. 부활의 모습을 보여달라. 그러면 내가 죄 사함을 받고 천국 백성이 된 것을 믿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식으로 너무 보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고 느끼려고 하고 체험하려고 하는 이런 식으로 자기의 구원받았음을 증명하려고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린 너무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 이 응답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하나의 구원에 받은 증거로서 제시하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목회가 순탄하게 잘 되는 이것을 가지고 자기가 구원받았다라는 증거를 제시하고, 종교개혁 당시에는 캐톨릭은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 면죄부, 이 종이 한 장 가지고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증거를 제시하려고 한 것입니다. 성공적 목회가 구원의 보증물입니까? 수많은 성도, 화려한 교회 건축이 구원의 증거물입니까? 사도 바울은 모세의 글을 끌어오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8절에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을 누구와 견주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까? 선지자 모세와 견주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에 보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꿈을 통해서입니까? 환상을 통해서일까요? 체험입니까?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 이 우리라는 것은 사도를 말하죠. 믿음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9절에 보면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를 주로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에 내어주었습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나의 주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을 나의 주로 믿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로 믿기까지 어느 정도의 어떤 과정이 있을까요? 우리 안에 또 다른 예수님을 믿기 전에 다른 주인은 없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우상이라고 말을 하죠. 이 우상이 넘어지지 아니하면은 예수님을 나의 주로 받아들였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두 우상을 둘 수가 없는 것이죠. 누가 나의 참 주인입니까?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 보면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과 마귀가 내 안에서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된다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그때부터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 주님의 그 희생을 내가 믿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내 마음에 믿고 고백을 할 때에 구원을 얻는다라고 했습니다. 복음이라는 이 선물을 받으려면 첫 번째로는 객관적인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것은 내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복음의 비밀의 상자를 열어주셔야 되고 복음의 진리를 내 가슴에 새겨주셔야 돼요. 내 귀에 성령의 음성으로 이 복음은 나를 위한 복음이다라는 것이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만이 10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했습니다. 마음의 노트에 이 믿음의 말씀이 새겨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거짓 없는 양심의 노트가 준비되어야 되고 회개하는 마음의 노트가 준비되어야 되고 정말 전도자의 복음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그런 마음의 노트가 준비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만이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거죠. 단지 신앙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이 내 말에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는 그분의 종으로 살겠다. 나는 예수님을 예배자로 모시겠다. 나는 우상을 버리면서 살겠다라는 고백이고 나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결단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